그 소식 혹시 들었어요? 광주광역시 광산구 선암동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이 경매에 나온대요. 사건 번호는 2024타경6456이고 현재 카페로 운영 중이라고 해요. 토지 면적은 696제곱미터, 건물 면적은 707.6제곱미터로 감정가는 약 1억 4,600만 원이래요. 그리고 2차 최저매각가는 감정가의 70%인 약 1억 2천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어요. 매각일은 오는 5월 15일 오전 10시이고 건물과 토지가 일괄로 매각된다고 하네요. 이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일반 음식점 사용 승인이 나 있고 주차는 총 4대 가능하대요. 태양광 설비도 포함되어 있어서 에너지 비용 절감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호남대학교 인근에 위치해 유동인구가 많고 주변에 초중학교와 아파트 단지가 있어 배후 수요도 탄탄하다고 해요. 현재 카페 운영 중이라 수익형 자산으로서의 가능성도 높고 월세는 약 600만 원 예상된대요. 권리관계도 깔끔해서 경매 후 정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흥미로운 물건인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전할게요.